안녕하십니까. 바둑이 피팅 옷걸이 개발자 김인권입니다. 여러분들이 쓰는 옷걸이, 이런 옷걸이 많이 쓰실 거예요. 안에다 딱 걸어놨더니 일 년 지나니까 어떻게 돼? 목이 이렇게 쫙 늘어났어요. 쭉쭉 늘어나니까 밑에는 구김 가고 어깨뿔은 뚝 나가지고 다림질 한다고요? 몸선이 늘어난 거는 입을 수가 없어요. 우리 바둑이 피팅 옷걸이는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 딱 이거는 일단 보니까 형상이 일자로 딱 됐어요. 그 일자는 뭐냐? 어깨가 딱 잡아준다는 거예요. 뭐가 다른지 딱 한번 보세요. 옷걸이 구조상 절대 목이 늘어날 수가 없는 구조예요. 빨래를 해서 건조해가지고 그냥 갖다 널어도 바닥이 일자로 쫙 구김이 없다 보니까 다림질이 안 해도 된다는 거죠. 어깨뿔 안 나죠? 목 늘어남 없습니다. 구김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일 년 내내, 이 년 내내 육만 원짜리, 칠만 원짜리 옷 사서 계속 사용하고 쓸 수 있는 게 바로 장점이죠. 철사 옷걸이. 옷을 딱 걸어, 걸었더니 목이 쫙 늘어나. 뿔은 또 왜 이렇게 잘나? 갖다 버리세요. 비싼 옷 사가지고 쭈글쭈글쭈글쭈글 해가지고 다림질 또 해야 돼. 목 늘어나. 과감하게 버리시고요. 그냥 단추 채워서 건조를 해야 되고 쭈글쭈글쭈글쭈글 매일 다림질하는 게 일상생활이었죠. 그러지 마세요. 저희 옷걸이는 일자로 딱 돼 있으니까 각을 잡아주고 밑에가 그냥 쭉 펴져. 다림질을 안 해도 되는 옷걸이에요. 이런 데다 득득 걸거나 아니 바지걸이에다 걸고 집게 찢고 얼마나 귀찮고 힘들어요. 아니 중간에 구, 구김이가 해갖고 이것도 대림질하고 펴야 되네. 이러지 마세요. 바지 같은 경우도 그냥 아래 딱 걸어주고 하나 걸어주고 두 개 걸어주고 라인 그대로 잡아주기 때문에 다림질이 필요 없어요. 양복 바지든 면바지든 청바지든 아무것도 상관없습니다. 요거 옷장에 그냥 바로 보관하세요. 그러다 보면 옷도 많이 걸 수가 있고요. 구김이 없이 건조하고 옷장까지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논스톱으로 끝난다는 얘기예요. 이런 옷걸이 처음 보셨죠? 세계적으로 제가 특허를 받은 제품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일자로 돼 있어요. 피팅이 잡아주기 때문에 그게 바로 장점입니다. 그래서 옷걸이를 앞으로 일자 옷걸이, 바둑이 피팅 옷걸이 잊지 마세요.